벌써 읽은 거예요? 예, 그렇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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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주인 읍빈 청행 빈 읍양 주인 선임문
집사는 관을 들고 서쪽 계단의 맨 위 한 계단 아래로 오르시오. 찬자가 당에서 나가 한 계단을 내려와 관을 받아서 가관의 자리에 나아가 빈에게 주시오.
예. 찬자 출강계 일등 수관 환취 관지위 치관우 전소서. 예. 잠깐 계속 읽겠습니다. 집사 봉축판 수빈
시자는 축판을 들어 빈에게 드리시오.
빈 독 이거는 빈한테 이거 주셔야 돼요. 반 잡아야 돼요.
음, 빈에게, 빈, 빈, 빈에게, 빈.
예.
네.
빈이 잡고 예, 예. 예.
사 번 마이크, 사 번 마이크.
예. 사고, 예. 빈독 시가 축사.
빈이 시가 축사를 합니다.
길월 영일에 시가 원복하니 기유지하고 순이 성덕하면 수고유기하여 이계경복하리라.
길한 달 좋은 날에 처음으로 성인의 관복을 입혀주니.
저 마이크.
너의 어린 생각을 버리고 순조롭게 너의 덕을 이루면 장수할 상서가 되어 너의 큰 복을 더욱 크게 하리라.
간자와 계자는 삼가 가르침을 받겠습니다라고 큰 소리로 합니다. 시작! 삼가 가르침을 받겠습니다.
빈내 괴가지 찬자 결건대.
빈은 꿇어앉아 관을 세우고 찬자는 관건의 끈을 메어주시오.
여기 아니 여기 좀 보고 저 관계자는 빈을 좀 보게 예, 하죠. 여기도 씌워줘요. 여기도 여기도 씌워주라고. 예, 예.
아, 자, 음, 관, 저기, 관자는
저기 예.
그 갓을 좀 씌워주세요. 관... 네, 비녀 좀 꽂아주세요.
예. 예. 원래 옷을 다 갈아입지 못해서 밑에 관, 관자들은 갓만 씌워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계자들은 비녀를 꽂아주는 걸로. 예. 됐죠? 예. 그러니까 해도 여기도 진행해도 돼요. 예. 비능복이 관계자 흥제
비는 일어나 자리로 가시고 관자 계자도 일어나시오.
관계자 적방 복성인지 출입의 출방 취석 지복 지옥 남면항
관자와 계자는 방으로 들어가 어린의 출입복을 입고 자리에 나와 가관이 북쪽으로 가서 남, 남향에 서시오. 시자는 죽반을 빈에게 주시오.
빈집 복두 독삼가 축사
관비는 복두를 잡고 참가, 삼가 축사를 하시오.
이세 지정과 이월 지령으로 삼가의복하니 형제구제하며 이월 이성걸덕하면 황구무강하여 수천지경하리라.
세월의 올바른 이치와 계절의 아름다움으로써 너에게 의복을 모두 입혀주니 형제간에 함께 어울려 살면서 그 덕을 이루면 오래오래 늙도록 끝없이 하늘의 축복을 받으리라.
관자와 계자는 삼가 명심하겠습니다라고 큰 소리로 다시 합니다. 시작.
찬자 철모
찬자는 관모의 모자를 벗기시오. 관자의 모자를 벗기시오.
빈내 괴가지
비는 꿇어 앉아 복, 복도를 씌우시오.
찬자 찬자 도, 조지.
관계자 기태복이
관자와 계자는 일어나 물러나서 자리로 돌아가 서시오.
기능
옷을 입은 관자와 계자는 방에서 나와 처음과 같이 서시오.
설명을 조금 하시죠.
옷을 입고 나오는 동안 여러분들 너무 지루하세요. 제가 또 관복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아, 관복이라고 하는 것은 남성이 입는 최고의 옷이지요. 그죠? 벼슬을 해야 그 관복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나라에는 임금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임금이 입는 옷은 아무도 못 입는데, 이 관복은 음, 그 전부터 그 조선시대 전기 후기를 다 막론하고 지금까지 에, 결혼식, 혼인식을 할 때 관복을 입어요. 남자는. 막 관복, 그러니까 단 한 번 입어보는 거죠.
저 팔옷은 마지막에 팔옷 입었죠?
일생에 관복을.
아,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자는 그 중전마마가 입는 활옷을 입는 거죠.
팔옷, 예? 예, 그대로 나오고 원래
그리고 지금 이제 관자가 세 번째 옷을 입었어요.
팔옷을 마지막에
관복을. 자, 그러면 어, 사기삼을 입고 도련님 시절을 보내고, 그 다음에 혼인을 해서 성인이 돼간 다음에 에, 도포를 입고, 그죠? 어, 심이 입은 다음에 도포를 입었죠. 그 다음에 이제 출세를 했어요. 어, 공부를 열심히 심히 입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제 관복을 입고 관청을 드나드는 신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에 관복을 입고 여러분 앞에 나오는데, 이 관복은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일생 동안에 단 한 번밖에 못 입는 거죠. 어, 남성의 최고의 옷이 관복인데, 여성은 활옷을 입어요. 중전마마의 옷을 입는데 남성은 임금의 옷을 못 입는 거죠. 왜? 임금은 오로지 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옷은 아무도 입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생에 한 번 혼인하는 날 이렇게 관복을 입히는 그런 아마 좋은 어, 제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날 어, 혼인하는 날만 그 관복을 한번 입어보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그렇게 관복을 입는데 지금도 어, 우리가 그 현대식으로 예식을 해도 폐백을 드릴 때는 관복을 입힙니다. 자, 지금 입고 온 거에 이 관복에 관모를 썼지요.
자리
남성의 최고의 옷 관복입니다. 자.
예, 여기 저 앞에 서서 예, 앞에 저쪽에 있는데 예, 예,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행초례
관자에게 술과 포찬을 주어 축하하는 초례를 시작하겠습니다.
관치 초위
비는 초위로 나아가시오.
찬자취 관세위 관세승복이
찬자는 관세, 관세 자리로 나아가 손을 씻고 자리로 돌아가 서시오.
찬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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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예, 올라가시면 음. 집사봉 주주 잔반 포접지구 치우 빈지좌.
시자는 각각 술 주전자, 술잔과 술잔 받침, 포의 접시 등의 도구를 방으로 옮겨 빈의 동쪽 소금 뒤에 두시오.
찬자 작주 수빈수 빈수지 빈차집 잔반.
남자 찬자는 술을, 여자 찬자는 차를 빈에게 드리고 빈은 술과 차를 왼손에 받으, 받아 들으시오.
이렇게 계좌도 들, 들어야지 춥더라니까 들, 들게 해지요. 예, 아직 예, 이제 예.
집사는.